안녕하세요. 저는 창선초등학교 6학년 김도균입니다. 오늘 저희가 여러분을 초대한 이유는 확 달라진 우리 학교 운동장을 소개하기 위해서인데요. 우리들의 생각과 노력이 더해져 더욱 뜻깊은 학교 운동장 공간 혁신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우리 창선초등학교 운동장이 처음부터 이렇게 멋진 모습은 아니었어요. 다른 학교와 마찬가지로 휑한 운동장에 운동기구가 몇 개 놓여있는 평범한 모습이었답니다. 쉬는 시간이 되면 나가서 뛰어놀기도 하고 게임도 하고 싶었지만 축구나 달리기 말고는 특별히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모든 학생이 함께 사용하기엔 불편했어요.
그래서 운동장을 확 바꾸기로 결심했어요. 누구나 마음껏 뛰어놀 수 있고 편안하게 쉴 수 있고 배울 수 있는 전혀 새로운 공간으로 변신시켜 보기로 한 거예요. 또 학생뿐만 아니라 교직원, 마을 주민 모두가 이용할 수 있는 운동장을 만들기 위해 2021년 5학년 학생들이 모두 모여서 총 6번에 걸쳐 프로젝트 수업을 진행했어요. 학교 운동장의 좋은 공간과 싫은 공간 찾기, 운동장에 생겼으면 하는 것들처럼 창선초등학교 학생만이 알 수 있는 정보를 적용한 도안도 그렸고요. 교직원 워크숍, 학부모 워크숍, 지역민 동창회 워크숍을 통해 다양한 의견을 듣고 최종 도안을 완성해 지금의 멋진 운동장을 완성하게 됐습니다.
그럼 창선초등학교의 확 달라진 운동장을 둘러볼까요? 1영역인 놀이 영역입니다. 그네광장과 언덕놀이터, 흙놀이터, 분수광장이 있는데요. 시원한 바람을 가르며 그네도 타고 언덕을 오르내리고 터널 안으로 들어가 숨기놀이도 하고요. 흙놀이터에서는 신나게 흙을 만지며 이것저것 만들 수 있어요. 분수광장은 올 여름이 정말 기대되는 곳인데요. 여름이면 신나게 물놀이도 하고 시원하게 구경도 할 수 있는 멋진 공간이랍니다. 2영역인 쉼 영역은 창선초등학교의 힐링 공간이에요. 나무 데크에서 친구와 천천히 걸으며 이야기도 나누고 벤치에 앉아 시원한 바닷바람을 즐길 수도 있죠. 3영역인 배움 영역. 운동장 하면 역시 축구를 빼놓을 수 없잖아요. 간이축구장과 운동장 트랙을 설치해서 체육 수업과 스포츠 활동을 즐길 수 있도록 만들어 두었답니다.
우리 학교처럼 멋진 운동장을 가진 곳은 없을 거예요. 졸업해도 또 오고 싶어요.
예전에는 운동장에서 할 게 없어 잘 안 나왔는데 이제는 운동장에 매일 나와 놀아요. 정말 좋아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멋진 모습으로 만들어져서 정말 뿌듯하고 좋아요.
우리 학교 운동장이 공간혁신 사업을 통해 이렇게 멋지게 변하게 되어 정말 뿌듯합니다. 학생들뿐만 아니라 교직원, 지역민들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창선면의 새로운 문화 공간이자 공원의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서 창선초등학교가 학생들이 오고 싶은 학교로 이름나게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모두가 행복하고 즐거운
창선초등학교로
놀러오세요!